국가보안법 철폐, 국가정보원 해체, 조선일보 폐간을 위한 민중대책위원회 논평 사십삼. 군사독재를 망상하며 공안 탄압을 심화하는 윤석열 파쇼호전정부 퇴진하라. 일. 윤석열 정부가 군사독재를 망상하고 있다. 윤석열 정부는 국회 통과가 필요 없는 시행령 개정으로 법무부와 행안부에 인사권과 경찰 장악을 위한 파쇼적 기구를 설치하더니 급기야 대통령 경호법 시행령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며 대통령 경호처에 군 경찰 통솔권을 쥐어주고 있다. 개정안이 통과되면 경호처는 윤석열 경호를 명목 삼아 우리 민중을 탄압하는 데 합법적으로 군 경찰 무력을 동원할 수 있게 된다. 현재 경호처장 김용현은 수도방위 사령관 출신이며 수도방위 사령부가 박근혜 악폐 정권 말미에 군사 쿠데타 문서를 작성한 사실은 경호처의 권한 강화가 얼마나 위험한지 보여준다. 윤석열의 파쇼성은 권력 위기 상황에서 통일 애국 세력의 파쇼적 공안 탄압을 집중하며 공안 정국을 형성하는 것으로도 드러난다. 정보원, 국가정보원은 최근 조직사건을 조작해 통일운동 단체 관계자 여섯 명을 보안법 위반 혐의로 압수수색했으며 정대일 통일시대연구원 연구실장을 연행했다. 같은 날 정보원은 하현호 전북 민중행동 대표를 압수수색하는 폭거를 감행했다. 이. 윤석열 파쇼 정부가 있는 한 초보적 권리마저 완전히 유린당하게 된다. 십오일 국민의힘 서울시 의원들이 본의회에서 티비에스 조례 폐지안을 가결했다. 이는 티비에스에 대한 사형 선고와 같다. 티비에스 연간 예산의 약 칠십 퍼센트는 서울시 지원으로 이뤄지며 티비에스는 법적으로 상업 광고를 할 수 없는데 내년부터 서울시 지원을 받을 수 없기에 그렇다. 조정은 언론 노조 티비에스 지부장이 독재 시절에도 일어나지 않는 무자비한 일을 목도하, 목도하고 있다고 할 정도로 유례없는 언론 탄압이다. 윤석열의 악질적이며 저열한 언론 탄압 망동은 최근 엠비씨 취재진 탑승 거부 사건을 통해서도 확인됐다. 원로 언론인 단체들이 이 사안은 대한민국 헌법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일일 뿐만 아니라 대통령이 수없이 강조해온 자유의 핵심 영역인 언론의 자유, 사상의 자유를 가로막는 행위라고 규탄하며 보수와 진보의 문제가 아니라 기본 상식의 문제이고 민주주의를 지키는 최전선의 사안이라며 투쟁을 독려한 이유가 달리 있지 않다.
삼. 우리 민중의 생명과 권리를 심각하게 위협하는 윤석열 파쇼호전 정부를 끝장내야 한다. 윤석열은 검찰을 앞세우고 시행령 통치를 감행하며 검찰 독재를 획책하고 본부장, 본인, 부인, 장모 비리의 우두머리로서 정권 사유화에 골몰하고 있으며 사대 매국성이 골수에 차 이 땅을 전쟁터로 전락시키려 광분하고 있다. 한편 윤석열 정부는 십이 구 참사의 주 원인이 국가위기관리 시스템의 붕괴와 파쇼적인 경찰력 장악에 있음에도 참사에 대한 일말의 책임도 지지 않고 있다. 윤석열 정부가 있는 한 파쇼적 공안 탄압은 계속되며 학살적인 대참사도 필연적으로 반복된다. 검찰 독재, 부정부패, 친미호전의 윤석열 정부 퇴진을 위해 우리 민중이 투쟁에 나서는 것은 사람답게 살기 위한 유일한 방도다. 우리 민중은 윤석열 퇴진 민중항쟁의 총궐기에 윤석열 파쇼호전 정부를 몰아내고 민중이 주인되는 민중민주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 일 정부청사 앞 국가보안법 철폐, 국가정보원 해체, 조선일보 폐간을 위한 민중대책위원회.